안녕하세요. 가자캠핑입니다. 오늘은 또 대형 창고형 트레일러 하나 준비했습니다. 날씨가 굉장히 춥습니다. 겨울 맛이 나는데요. 이 추운데도 한번 제대로 만들어 봤습니다. 자, 이번 트레일러는 저희가 기존 사용하던 피나클 RW600 트레일러가 아니라 저희가 주문 제작을 직접 한 그런 트레일러를 사용을 했습니다. 크기는 1530에 2800 크기로 했고요. 축 무게는 1톤 이상 견딜 수 있게 이렇게 제작을 했습니다. 그 이유는 이번에는 이 장비 트레일러로서 사용하기 위해서 크기가 상당히 커졌는데요. 이 크기를 버티려면 트레일러를 다시 만들 수밖에 없었습니다. 그래서 이번에는 주문 제작으로 해가지고 트레일러를 제작을 해서 이렇게 좀 크게 만들어 봤습니다. 한번 보시죠. 장비 트레일러로 만들었기 때문에 뒤에는 양문으로 해서 전체 오픈으로 제작을 했습니다. 한번 열어 보겠습니다. 자, 실내 들어왔습니다. 굉장히 크죠? 이번에는 뒷문도 장비 싣고 내리고 쉽게 할 수 있도록 양문으로 해서 전체 오픈을 시켰습니다. 이 트레일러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무게도 저희가 기존 사용했던 피나클 트레일러보다는 훨씬 더 많이 실을 수 있고 크기도 커졌고, 창고형 내지는 장비 트레일러를 원하시는 분들은 이런 트레일러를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이번에도 저희가 별도 주문 트레일러를 한번 만들어서 소개를 해드렸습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고요. 다음에 좀 더 특이하고 재밌는 그런 트레일러 한번 만들어서 보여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